이거 찍어서 보내게. 다 찍.
오케이.
찍었어?
찍었어.
우리 엄마 고맙다고 그랬다.
아.
야, 망고 괜히 샀다. 야, 여기도 잔뜩 싸네.
여기 많으면 여기 더 쌀 텐데.
진짜.
덜 알았어?
여기 올지 몰랐어. 여기가 훨씬 싸다. 엄청 싸다. 아, 아, 엄청나.
어머, 이거 하나 백이야?
싸다.
망고스틴 얼마야?
망고스틴. 와.
비싸고 뭐가 싸냐. 만 이천 원이고 안 되니까.
이거. 뭐냐?
저기 더 많다.
저쪽에 가자.
어.
나 이거 까다가 칼 불어 먹었어.
저걸 어떻게 서?
집에서.
여기 뭐 도끼도, 도끼도 막
이거 엄마가 어떻게 까, 이거를.
식칼 저게 까는 부분이 있어.
시끄러.
이렇게 짝 찢는 게 있어. 그럼 저런 거 해야지.
저렇게 두꺼운 장갑을 껴야 되는 건가 봐.
어, 잘 익었어.
이게 집에서 깔 수가 없네.
근데 그,
저 노란 알이 나올 때 참 신기하다. 여기저기 숨어있다 또 나와.
가리켜. 아, 우리 처음에 저거 먹을 때 그냥 저기 그 도시락에 싸갖고 가갖고 그냥 <laughs> 리조트에서. 우와.
와!
어,
우와. 맛있겠다.
먹지도 않으면서 뭘 함성을 질러.
이거 좀 뽀송뽀송한 게 있어. 그러면서 이 식감이 어느 건 약간 질퍽인 거 있어.
어, 질퍽이 맛없어. 소송해야 돼.
응.
아, 그래요? 질퍽이는 게 맛있는 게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.
어, 아보카도랑 약간 다르네.
소송해야 맛있어.
지금 철인가? 맞네? 생각보다. 근데 왜 그런 데는 하나 냄새 나니까 못하게 하나 보다.
여기는 모아놓고 대대적으로 파는 데니까. 아니야. 그래도 다 있었어, 옛날.
그래, 백화점에도 다 있었는데 뭐.
그럼 다 있어.
근데 왜 아까 장 같은 데는 그런가?
지금 흔할 때가 아닌데 여기 오니까 많은 거야.
아, 얘는 저장해놨다 나오나? 우리 과일 저장하듯이.
오, 신기하다.
정숙이가 안 오길 다행이네. 또 뺏길 뻔했네.
<laughs> 못 살아.
<laughs> 거기도 얼마나 좋아하는데, 얼마나 좋아하는데.
그럼 또 사 먹으면 되지. 아이, 언니는 참.
와, 진짜 많아.
아? 그래?
이게 얼마였지?
네. 도전해 이거.
어떤 애만 빨리 먹자.
한번 먹어볼래.
그 뒤에 까매, 까매 썩었나 봐, 그 뒤에.
야, 우리 이거 홍콩 가서도 야, 못 먹었어.
달아, 달아. 음, 맛있다. 맛있다. 냄새도 안 난다.
음.
맛있어요?
음, 맛있다.
맛있지?
응.
근데 언니 단맛은 덜한 것 같아.
아니 팍팍 먹어.
음.